안녕하세요. 닥터뷰티바 남궁욱 원장입니다. 오늘은 어떤 주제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예전에 제가 찍었던 유튜브 처음 모습은 어땠는가 이런 거를 보다 보니까 깜짝 놀라서 이 편을 준비했거든요. 첫인상의 단서. 우리가 사람을 볼 때나 어떤 사물 아니면 어디 여행지를 갔었을 때 그 느낌을 말하는 거죠. 이 첫인상의 단서라는 거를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봤더니 되게 재밌더라고요. 사물이나 사람에 대해서 총체적으로 요약된 평가인데, 저도 그래요. 한번 첫인상이 잡히면은 이게 쉽게 바뀌지는 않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미용 시술을 할 때 얼굴을 조금 이제 외모를 중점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저의 옛날 모습이 여러분들한테 어떤 첫인상을 줬었는지 한번 찾아봤어요. 이렇더라고요. 저 깜짝 놀랐어요. 이때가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이때 사실은 저 유튜브 촬영하는지 몰랐었어요. 그래가지고 대본도 준비 안 돼 있고 <laughs> 엄청 좀 둔탁해 보이죠? 마치 김 원장이 옆에서 히히히 이러면서 <laughs> 이거 이때 촬영한 걸 보면은 주현영 인턴 기자 그 모습이 딱 저더라고요. 여러분 질문? 좋은 질문? 막 이러면서 약간 횡설수하고 표정도 어디로 둬야 될지 모르고 참 못 보겠어요. 지금이라고 뭐 더 나아졌나? 그거는 잘 모르겠지만. 자, 그래서 우리가 얼굴을 중요시 여기는 이유가 어떻게 보면 첫인상을 좌우하는 첫 관문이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뭐 그런 말도 있죠. 마기꾼. 우리 얼굴에서 인상을 보여줄 때 제일 중요한 건 제 생각에는 코 밑에 이제 하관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하관을 포함할 때는 V라인에는 이중턱을 다 포함을 하는데, 자세가 어떤지, 뭐 지방량, 지방층의 두께가 어떤지, 아니면 턱을 지지하는 근육이 약해졌거나 아니면은 오히려 세졌거나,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시면 좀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침샘이라고 하는 곳이 커졌는지, 당연히 이제 피부는 나이가 들수록 이제 노화 때문에 처지게 되는데, 간혹가다 이제 수술 때문에 양악수술이나 이런 지방흡입하고 나서도 오히려 처짐이 심해지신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 무턱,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얼굴을 간에서 시술을 정할 때는 하나의 요인만 체크하는 게 아니라 복합적으로 체크를 해야 되겠고, 당연히 시술 방법도 여러 가지 방법들이 복합적으로 들어가면 더 좋은 거예요.
제가 이제 보통 오시면은 레이저 시술이나 뭐 필러나 보톡스나 뭐 이런 걸 하실 때 보는 각도를 먼저 설명드리는데요. 턱 끝과 목의 각도, cervical mental angle이라고 하거든요. 이 각도가 굉장히 우리가 중요한 포인트예요. 제 사진을 보면은 첫 번째 저는 두 가지 선을 그리고 설명을 드려요. 코끝에서부터 요 턱 끝까지 하나의 선을 긋고, 턱 끝에서 목 요 경계까지 이 선을 긋고, 이 두 가지의 선을 일단 가상선을 긋고 설명을 드리는데요. 여기의 각도에 따라서 이 인상이 굉장히 큰 차이를 둬요. 초음파를 보면은 우리 이게 이제 턱 끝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턱을 본 거예요. 이중턱의 지방층이 한 이분은 0.25cm, 한 2.5mm 정도 있으시고요. 여기에 근육이 이렇게 쭉 있고, 침샘이 이렇게 보이네요. 제 사진을 찍으면은 굉장히 저는 이제 침샘 맞을 때가 되는데 엄청 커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할 수도 있고, 꼭 굳이 이게 아니고 뭐 이렇게 잡아서 늘어지거나 이렇게 뭐 핀치라고 하죠. 아니면은 침샘을 촉진을 해가지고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보통 이제 이런 거를 다 체크를 하면서 상담을 하고 시술을 결정을 하거든요. 자, 이제 자아 비판의 시간을 가져볼게요. 2018년도 저도 이렇게 턱선이 날렵하고 아름다운 시절이 있었어요. 근데 아까 전에 <laughs> 그 유튜브에 봤듯이 어느 사이에 저도 이렇게 나이가 들면서 이렇게 아저씨처럼 됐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고민을 해봤어요. 아, 체중 증가했죠. 많이 쪘어요. 배도 많이 쪘고, 그러니까 전체적 얼굴 살도 이렇게 후덕해지고, 야식, 그 다음에 저는 이제 금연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가끔가다 이제 흡연도 좀 하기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침샘이 커지더라고요. 아, 나이가 드니까 40이 넘어가면서 급격하게 탄력이 떨어졌어요. 뭐 이런 데가 이제 쭉쭉 이제 어머님들 보면 여기 처지잖아요. 이중턱도 이렇게 처지고 주름 잡히고, 저도 그렇게 피할 수 없게 되더라고요. 야식을 먹을 때 보통 이제 술이랑 같이 오징어를 많이 씹었더니 턱 근육이 엄청나게 커졌어요. 아까 제가 말했던 턱 근육의 비대, 그리고 턱 근육이 약해지는 거는 이제 여기 목에 받쳐주는 이 턱 주변의 목 근육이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점점 점점 그 톤이, 머슬 톤이 약해져요. 그래서 가로주름이나 세로주름들이 발생하는 거거든요. 자, 그 다음에 저는 사실 무턱은 아니에요. 근데 요 가상의 선을 그었을 때 약간 여기가 조금 뭉툭하더라고요. 요게 조금 답답해 보이는 인상을 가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안면 윤곽을 개선하기 위한 방법을 간단하게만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요. 뭐 수술적인 방법 뭐 이렇게 나눠질 수 있겠죠. 지방흡입, 뭐 이중턱의 근육이 늘어졌으면은 묶는 수술도 굉장히 드라마틱할 수 있고요. 거상수술 괜찮죠. 보형물 삽입, 그다음에 턱 끝이 뒤로 이렇게 약간 처지신 분들은 턱 끝을 전진하는 그런 수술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비수술적으로는 실리프팅이나 고주파, 뭐 초음파, 보톡스는 뭐 근육에 넣을 수도 있고 침샘에 넣을 수도 있고 피부에다가 넣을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지방분해 주사, 뭐 필러, 이 정도로 분류할 수 있고요. 생활습관 교정은 사실 돈이 안 드는 아주 이상적인 교정이죠. 체중 빼시면 얼굴살은 빠져요. 그리고 아까 말했던 담배를 좀 줄이고 술을 좀 적게 먹고 야식을 줄이면은 당연히 침샘이나 이런 전반적인 얼굴 톤, 탄력이나 이런 것도 좋아지고 얼굴도 맑아지고 하실 거고요. 요거 자세 교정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떤 거를 했었냐면요, 관리 전에는 안 했어요. 뭐 관리를 아무것도 안 했어요. 막 살았죠. 근데 저는 요거를 왜 썼냐면은 제가 궁금했어요. 항상 우리가 병원에 오면은 예쁜 사진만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정확하게 같은 카메라로 같은 장소, 그 다음 같은 각도로 항상 이렇게 시리얼하게 한번 찍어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사진을 한번 모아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때부터 관리를 하기 시작했어요. 초음파 다 했어요. 근육, 스킨, 침샘 다 했고요. 지방분해 주사 셀프로 했어요. 필러 셀프도 했고, 체중 뺐어요. 한 2, 3kg 빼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고지혈증도 좋아지고 저 지방간도 없어지고 건강검진을 매년 하는데 아주 그 건강관리를 위해서는 이건 필수인 것 같아요. 이거는 좀 스킵. 자, 자세 교정. 그 필라테스나 PT 이런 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자세 교정도 좀 설명을 드릴게요. 하다 보니까 이때가 정말 예쁘죠. 턱선이 <laughs> 펠리칸처럼 점점점 줄어들어요. 하지만 이게 여기서 이제 궁금해하신 게 그럼 영구적으로 이렇게 되나요? 아니요, 영구적이지는 않아요. 이게 제가 시리얼하게 찍어보니까 다시 시술 받고 나서 쫙 피크를 이루다가 또 다시 처져요. 하지만 예전처럼은 안 처지더라고요. 결국엔 저도 점점 점점 늘어져서 아마 50, 지금 이제 곧 있으면 50이고 60, 70 되면은 저도 이제 수술 쪽으로, 실리프팅으로도 아마 안 될 거예요. 그런 쪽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이 중에서 제가 제일 좀 드라마틱하게 효과를 바로 몇 분 만에 느꼈던 거는 셀프로 턱끝 필러를 한 건데요. 말씀드렸듯이 요 코끝하고 여기 턱 끝에 선을 긋고 약간 여기가 조금 모자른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필러 턱끝에 필러 많이 넣지도 않았어요. 1cc가 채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살짝만 이렇게 앞으로 뺐는데도 불구하고 여기가 그 다음날 찍은 거거든요. 전후가 약간 이렇게 당겨져서 이렇게 올라가는 시각적인 효과를 좀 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결과가 이렇더라고요. 우리 작가님들하고 뭐 다 오랜만에 오랫동안 봤지만 <laughs> 관리하면 이렇게 아직은 좀 모자르죠. <laughs> 그냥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어찌됐든 이런 복합적인 시술을 하면 할수록 더 나빠지지는 않고 그리고 더 개선이 되더라, 이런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희 직원이에요. 그래서 저희 병원에 오시면은 볼 수 있는 분이에요. 자, 보면은 이분도 이제 40이 가까워지면서 지방이 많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렇게 다 이렇게 잡으면 누구나 이게 다 지방으로 알고 있잖아요. 그렇지 않고 탄력이 떨어져 가지고 축 늘어지기 시작했어요. 이분 같은 경우는 초음파 계열하고 고주파하고 이거 위주로 했어요. 주사 시술은 지금 안 했고, 다음에 이제 2020년도였고 22년 이 사이에 이렇게 급 노화가 돼가지고 22년도 이게 아마 6월이고 이게 최근에 찍은 거예요. 좀 올라갔죠. 근데 또 떨어질 거예요. 그러면 이분은 뭐를 해야 되느냐, 이제 계속 그 상황에 맞게끔 그 시간이 지난 다음에 그거에 맞게 시술이 들어가야겠죠. 그래서 다음에는 아마 전체적으로 보톡스, 스킨 보톡스하고 탄력 위주의 시술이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마다 이게 커스터마이징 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이분 사진을 제가 갖고 왔어요. 이분 같은 경우는 저희 마찬가지 직원분이신데요. 왜 갖고 왔냐? 어려운 케이스라서 어떤 거를 하더라도 굉장히 개선되기 쉽지 않은 얼굴이에요. 그리고 이분도 여태까지 뭐 실리프팅이나 울세라 뭐 여러 가지를 다 장비를 말했네. <laughs> 네, 해보셨대요. 근데 전혀 개선이 안 됐고 상담도 많이 다녀보셨는데 결국에는 이제 근육을 묶어주는 수술을 권유를 받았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 생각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냐면요, 턱 끝하고 목 끝의 간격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이게 목과 턱의 그 간격, 그 다음에 골격 구조나 방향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객관화 시킬 수는 없어요. 저의 기준은 그런데요. 제 손가락은 좀 두꺼운 편이고 여자 손가락으로 턱을 딱 대보시면은 이게 두 마디 정도로 딱 이렇게 턱 끝에서부터 목 끝까지 두 마디 정도이신 분들은 사실 조금만 숙여도 턱이 이렇게 이중턱이 잘 잡히고 여기 끝에가 뭉툭하게 보이실 거예요. 사실 이런 케이스는 좀 쉽지 않다, 이런 거를 좀 경험적으로 저는 느꼈거든요. 근데 저의 경험적으로는 이렇다, 이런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갖고 왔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이 정도로 제가 이제 하고 싶은 말씀은 다 드렸고요. 사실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요한 건 자세라고 했잖아요. 자세 교정이 제일 중요한 이유는 1분 만에 자세 교정을 해서 이 인상이 더 좋아지게 할 수 있어요. 자, 한번 제가 볼게요. 보통 우리 노트북 보거나 아니면 컴퓨터 데스크에서 볼 때 이러고 하죠. 저도 그래요. 모니터 그래서 받침대를 샀거든요. 근데 이러고 있으면 계속 이렇게 목이 이렇게 처지고 그러거든요. 자세를 자 따라서 하면은 이 벽에 기대시고 어깨를 쭉 피시고 눌려보세요. 꾸부정한 자세보다 바로 턱이 살아났죠. 이거는 <laughs> 이 자세는 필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자세 교정이 1번이다, 이런 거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이제 생활습관 교정, 그게 2번이고, 세 번째는 이제 병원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이런 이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이런 거를 말씀드리고 싶고, 이상으로 오늘 얼굴 라인 이제 제 자아 비판 시간도 좀 가졌지만 좀 간단하게 리뷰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